안녕하세요. 도도한 재팬 도도잽입니다. 오늘은 홋카이도 도야 선팔레스 호텔 리뷰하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위치 및 접근성. 홋카이도 소레츠초 도야코 온센 7일에 위치하며 도야코 온천 지역 최대 규모의 리조트입니다. 무료 셔틀버스가 운행되며 삿포로 오도리 근처에서 출발. 수영은 사전 예약 필수입니다. JR 도야역에서 호텔 셔틀 없음. 택시는 약 20분, 버스는 약 25분 소요. 신치토세 공항 자동차 또는 JR을 이용해 약 2시간 소요. 객실. 객실수는 약 325실입니다. 객실 유형은 모던 일본식, 모던 서양식, 모던 일서양식 등 다양합니다. 부대시설, 1층에 식당, 노천탕, 대욕탕, 사우나, 자쿠지, 누워서 즐기는 욕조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. 특히 도야 호수와 하나가 된 듯한 풍경이 매력적입니다. 호수를 바라보며 쉬기 좋은 라운지 제공. 아로마 에스테틱 살롱, 전신 마사지 및 얼굴 관리 가능. 가격은 최저 100달러에서 최대 300달러.